12년 만에 돌아온 슈퍼맨, 이번엔 다릅니다. 감독은 제임스 건, 주인공은 데이비드 코렌스웻. 그리고 결과는 기대 이상입니다. 이번 슈퍼맨은 기존 기원 이야기를 생략하고 처음부터 빠른 전개와 강렬한 감정선으로 시작합니다. 덕분에 히어로 영화에 익숙하지 않은 관객도 쉽게 몰입할 수 있죠. 가장 큰 장점은 인간적인 슈퍼맨. 카리스마와 따뜻함을 모두 갖춘 그의 모습은 관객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로이스 역의 레이첼 브로스나한도 현대적인 여성상을 완벽하게 소화했죠. 유쾌한 유머, 클래식한 연출, 그리고 잔잔한 감동까지. 이 영화는 단순한 액션물이 아닙니다. 희망과 책임, 그리고 정의의 의미를 다시 되새기게 해줍니다. 지금 영화관에서 만나는 가장 따뜻한 히어로, 슈퍼맨, 꼭 보시길 추천합니다.